안녕하세요. 땅박사의 시골땅 이야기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구독 신청은 부동산 급매물 정보를 가장 빨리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이 빠르면 정보가 빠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의 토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시골땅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경북 안동시 예안면에 소재한 토지와 임야를 한번 보러 나왔습니다. 안동호 최상류에 위치하며 전면에 도로를 접하고 있어 무엇보다 접근성이 좋고 마을을 내려다보는 풍광이 아름다운 매물을 여러분에게 소개해보겠습니다. 본 토지는 안동시청 기준으로 동북쪽 안동호 방향 차량으로 약 30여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매물지 앞까지 포장도로가 잘 접하고 있어 무엇보다 접근성이 아주 좋은 곳이며 마을을 내려다보는 위치의 밭과 임야가 한 필지로 연결되어 있는 귀농귀촌하기 좋은 토지와 임야입니다. 매물 임야 앞으로 마을버스가 다니는 지방도로가 인접하며 토지 아래쪽에 약 10여 가구가 옹기종기 모여 살고 있는 아주 전형적인 산골 마을 내에 위치하고 있으며 본 토지와 임야는 남서향의 볕이 잘 들고 혐오시설이 전혀 없는 청정지역에 무엇보다 주변 경관이 아름다운 곳입니다. 마을 인근의 주진교와 안동호가 인접하고 있으며 안동댐이 생기면서 수몰된 공동체로 자연부락이 형성되어 있다고 전해 들었습니다. 그럼 상기 토지에 대하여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본 토지는 지목이 전으로 되어 있는 토지 이필지 약 400평에는 현재 마을 주민이 고추 농사를 짓고 있으며 토지를 감싸고 있는 임야가 약 4,000평으로 연결된 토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본 임야는 방위는 남서향의 볕이 잘 들고 표고 200고지에 경사도 20도 전후의 완경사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현재는 임야는 소나무와 참나무 등 자연림 상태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수확벌채가 가능한 지역이라 향후 숲가꾸기 후 산림경영부지로 사용하기 좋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토지 앞쪽에 전기가 인입이 되어 있어 인입 신청 후 사용이 가능해 보이며 농업용수 또한 밭에 인입이 되어 있어 농작물 경작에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본 토지는 마을을 내려다보며 약간의 경사가 있는 상태이며 용도지역이 자연환경보전지역이라 귀농을 하셔서 농가형 주택을 짓고 전원생활하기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인근 마을과 적당한 거리에 위치하여 타인의 간섭 없이 산골 생활이 가능한 지역입니다. 편의시설 이용 가능한 인접한 예안면 소재지까지 차량으로 약 10여 분 안쪽에 접근이 가능한 곳이며 안동시청까지도 약 20에서 30여 분 안에 접근이 충분히 가능한 곳으로 접근성이 비교적 양호한 곳에 토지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안동호가 인접하고 있어 낚시와 보트 타기 레저 생활도 병행하기 좋은 곳이라 산림관리사나 농막 놓고 힐링하기 좋은 위치로도 보여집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매물은 토지와 임야가 하나로 연결되어 있어 산골 전원생활과 산림경영을 동시에 할 수 있는 큰 장점이 있는 매물입니다. 본 매물에 관심이 있는 분은 꼭 현장 임장활동을 추천드립니다. 향후 더 좋은 매물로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